지혜의 메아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삶이 가르쳐주는 진실. 무엇을 얻을 것인지에 집중하지 말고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에 집중을 하라. 백 퍼센트 순금이 없듯 완벽한 사람도 없다. 누구에게나 단점이 있듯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갖가지 실수를 하게 된다. 위대한 과학자 뉴턴도 자신의 인생에서 구십 퍼센트가 실수였다고 말했다. 우리처럼 평범한 사람들이 실수를 저지르는 것은 당연한 일이 아닐까. 물이 너무 맑으며 고기가 살지 못하고 사람이 주변을 너무 살피면 사람이 없다. 주변 사람에게 완벽함을 요구하며 모든 조건이 자신의 생각과 부합되기를 바라지만 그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웬만한 인간관계를 위해 가장 먼저 배워야 할 것, 상대방의 단점을 가볍게 넘길 것. 우리 삶에 심각한 영향을 끼치지 않는 한 문제를 삼을 필요가 없다. 좋은 말은 한 겨울에도 온기를 주고 악한 말은 한 여름에도 한기를 느끼게 한다. 사람은 작은 칭찬에도 큰 용기와 자신감을 얻어 더욱 발전할 수 있다. 의심을 키우면 행복이 사라진다. 자신을 믿고 타인을 믿고 이 세상을 믿어라. 그러면 지금보다 아름답고 평화로운 인생을 살 수 있다. 총명한 토끼는 굴을 세게 판다. 어떤 일도 단정적으로 말해선 안 된다. 여지를 남겨두어야 일이 잘못되면 다시 되돌릴 수 있기 때문이다. 충분한 여지를 남겨두어야 극단적인 상황을 피할 수 있다. 처세법에서도 인간관계 중에 여지를 남겨두지 않으면 진퇴양난의 위기에 빠질 수 있음이라. 오늘날처럼 복잡한 현 사회에 필요한 처세술이 아닐까. 우리는 오늘을 산다. 데이비드 그레싱은 현재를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지 못하면 그 인생은 내 것이 아니다. 현재를 즐기지 못하는 그 인생은 영원히 즐거움이 없다. 현재에 현명하게 대처하지 못하는 사람은 영원히 현명하게 행동할 수 없다. 과거는 이미 지나가 버렸고 미래는 누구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이다라고 말했다. 지나간 일을 후회하고 미래를 걱정하느라 지금 이 순간을 제대로 살지 못한다면 평생 과거와 환상 속에 갇혀 살 수밖에 없을 것이다. 내 인생을 내 방식대로 개척해야 한다. 고지식하고 틀에 박힌 삶, 자신만의 방법으로 삶을 살겠다는 것은 평범하고 편안한 삶을 거부하고 온갖 모험과 고난에 도전하여 위대한 성공을 만들겠다는 것이다. 위기가 닥칠수록 물러나 준비하라. 사람이 처마 밑에 있으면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다라는 속담이 있다. 위기에 처하면 어떤 사람은 위기를 기회로 삼고 어떤 이는 인생이 끝났다고 하늘을 원망하며 인생을 낭비하는 이도 있다. 고정관념을 버리면 기적이 일어난다. 용감하게 새로운 것을 찾아 나서는 사람은 보통 사람보다 더 많은 기회와 다양한 방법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뜻을 지닌 사람의 시간은 돈이다. 인생은 짧고 고달프다. 시간은 무한하고 생명은 유한하다. 시간을 아끼면 유한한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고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킬 수도 있다. 성공한 사람이 되고 싶다면 시간을 일 분 일 초도 헛되이 보내지 말라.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행불행이 결정되며 우리의 성패가 좌우될 수 있다. 시간은 인생의 가장 중요한 자본이다. 벤자민 프랭클린의 시간에 관한 명언, 만일 네가 내 인생을 사랑한다면 내 시간을 사랑하여라. 왜냐, 인생은 시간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이다. 시간은 놓쳐버리기 쉽다. 시간은 쉴 새 없이 흘러간다. 시간은 돈을 주고도 못 사며 시간은 저축할 수도 없다. 우리는 어떤 시간관을 가지고 시간을 어떻게 써야 할까? 과거는 이미 지나가 버린 시간이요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시간이다. 내가 활용할 수 있는 시간은 오직 현재라는 시간뿐이다. 톨스토이가 말한 것처럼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현재라는 시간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현재 내가 하는 일에 전력 투구해서 현재라는 시간을 최대한도로 보람 있게 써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